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한국남자 종맨입니다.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성매매 여성들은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다. 우리나라에서 기본적으로 성매매가 불법이지 않습니까? 어, 실제로 성매매를 하다가 적발이 되면은 처벌을 받아요. 어, 물론 뭐 성매매를 불법으로 규정해야 되는지에 대한 논란이 있긴 하지만은 어, 그 부분은 좀 차치를 해두고 일단 뭐 성매매가 불법이고 처벌을 해야 한다 라는 가정하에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어, 근데 그러면은 여기서 이상한 점이 하나 있어요. 어, 성매매라는 게 성을 사는 행위 그리고 성을 파는 행위로 이루어진 거고, 어, 사는 게 불법이라면은 파는 것도 불법인 게 상식 아니겠습니까? 그 애초에 성매매를 불법으로 규정하는 이유가 뭐겠어요? 어, 성매매가 개인이나 국가 혹은 사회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어, 그런 것들은 좀 막기 위해서 성매매라는 거를 금지한 건데, 어, 그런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당연히 사는 것도 불법이어야 하고 파는 것도 불법이어야 맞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마약 같은 경우에는 사는 것도 불법이지만은 마약을 사는 것보다 마약을 파는 게 더 처벌이 세요. 뭐 아무튼 어떤 행위를 금지해야 한다면은 그 행위에 대한 판매와 구매 둘 모두를 처벌하는 게 상식인데, 이게 성매매에서는 그 상식이 안 통하는 것 같아요. 성을 구매하는 남자들은 처벌을 받는데 반대로 성을 판매하는 여자들은 처벌을 안 받습니다. 심지어는 뭐 성매매 여성들은 피해자라 해가지고 도와줘야 한다고. 이게 뭐 그냥 페미니스트들의 일방적인 주장이면은 그러려니 하겠는데, 그 실제로 성매매 여성들한테 세금 들여가지고 이천만 원인가 지원해줬죠. 아니, 성매매라는 범죄를 남자와 여자가 같이 저질렀는데 왜 남자는 처벌을 받고 여자는 오히려 혜택을 받는 걸까? 어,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공기업 성교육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자, 오엑스 퀴즈인데 질문이 이거예요. 성매매를 선택한 것은 여성이다. 어, 여기서 만약에 O를 누르면은 교육 수료가 안 된다고 합니다. 어, 무조건 X를 눌러야 되는데 이게 답이 X인 이유가 뭐냐? 선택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것은 선택권이 없는 상황에서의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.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팔십육 퍼센트의 성매매 여성들은 구매자들에 의한 신체적 폭력, 성병 노출 위험, 사회적 낙인 때문에 상황이 허락한다면 성매매를 그만두기를 원한다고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여자가 선택을 한 거는 맞는데 그 선택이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이었대요. 아, 만약에 이게 정말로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맞으면은 처벌을 하면 안 되는 게 맞아요. 아, 만약에 정말 성매매 여성들이 본인은 성매매를 하기 싫었는데 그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정말 어쩔 수 없이 성매매를 했다. 어, 그러면 뭐 이천만 원 지원까지는 모르겠는데 처벌은 당연히 하면 안 됩니다. 자, 그런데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? 어, 제가 생각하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거는 이런 거예요. 어, 본인은 정말 성매매 같은 거 하고 싶지 않았는데 어, 누가 옆에서 막 이제 성매매를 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하겠다. 뭐 신체적인 위협이 있을 수도 있고, 어, 뭐가 됐든지 최소한 이런 협박이 있어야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? 근데 실제 성매매 여성들 중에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? 대한민국의 그 수많은 창녀들이 다 인신매매를 당한 거였어요? 아니, 그러면은 교사범들을 찾아내야지. 안 찾아내고 뭐하냐고. 성매매 구매자, 판매자들은 다 검거가 되는데 왜 교사범들은 검거가 안 되겠어요? 애초에 뭐가 있어야 검거를 하지.
페미 망상 속에서는 이게 존재할지 모르겠는데 현실에는 없다고요. 뭐 진짜 말 그대로 어쩔 수 없는 선택. 어, 이거는 신한 염전노예 같은 걸 생각해봐요. 어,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정말로 일을 안 하면은 실질적인 위협이 다가오니까. 어, 그래서 하기 싫어도 이 일을 해야 돼. 이럴 때 쓰는 표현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지. 그냥 명품백 사고 싶은데 돈이 모자라서, 최신폰 갖고 싶은데 취업이 잘 안 돼서, 힘들게 일하기는 싫고 돈은 많이 벌고 싶어서, 어, 이런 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니에요. 그냥 솔직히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만두고 싶으면은 언제든지 그만둬도 되잖아요. 그만두면은 뭐 어떻게 돼요? 죽어요? 돈 못 버는 거 말고 무슨 문제 하나라도 생겨요? 아무것도 없잖아. 그럼 대체 뭐예요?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거지. 돈 벌려고. 자, 아까 이걸 다시 보면은 여기서 무슨 연구 결과 상황이 허락한다면은 일을 그만두고 싶다. 아, 이게 무슨 얘기겠어요? 돈이 많으면은 일 안 하고 싶다고. 아, 이게 이유를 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것 뿐입니다. 근데도 자기는 어쩔 수가 없었다고 그냥 자기 합리화하는 것 뿐이에요. 어, 자기는 성매매 말고 다른 일을 할 상황이 안 됐다. 어, 그거는 자기 자리에서 불법 안 저지르고 묵묵히 일하는 사람들을 모욕하는 거예요. 그런 식이면은 뭐 살인범도 나름대로 그럴 수밖에 없던 이유가 있었을 텐데 뭐 처벌하지 말고 살인지원금 이천만 원이라도 줄까요? 강간범들은 왜 강간을 했겠어요? 그 남자로 태어나서 자손을 퍼뜨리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여자들이 안 해주니까, 어, 매력 없다고 만나주지도 않고 해주지도 않으니까 그 욕구를 해소할 방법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저지른 범죄 아닙니까? 이거를 왜 처벌을 해? 어, 이런 강간범들을 처벌하면 되겠어요? 어, 당장 강간지원금 이천만 원 줘야죠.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잖아. 성매매는 어쩔 수 없는 여성들의 선택이었다. 어, 개소리하지 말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거는 그 이십 대 초반에 정말 가기 싫은데도 푼돈 받아가며 나라 지키러 가는 거, 어, 이런 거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하는 겁니다.